베터비온 성동구의 사회적 경제를 만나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요, 영화를 100편 이상 보고 있는 백영아입니다. 오늘은요, 어린이와 양육자를 더 나답게 성교육 소셜벤처 나다운의 오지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대표님, 오지연 대표님 본인과 주 나다운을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지금 어린이와 양육자를 위해서 놀이형 성교육 그리고 성인지감수성 교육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나다운이라고 하고요. 저는 나다운의 대표를 맡고 있는 오지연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는 원래 이제 교원 자격증을 따고 국어교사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그러던 찰나에 제가 가르치던 학생이 저한테 했던 말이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학생이 이제 선생님 한남충이 저한테 생리충이래요 라는 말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뉴스에 아이들이 이런 혐오 표현을 쓴다 이런 것들이 나오기는 했지만 실제로 학생들이 쓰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웠고, 그리고 그게 이제 제가 가르치던 학생의 입에서 나왔다는 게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학생 뭐라고 했어요? 네. 아, 우리가 한남충, 생리충 이런 거 들어봤는데 그 이야기를 한 학생이 혹시 몇 학년 정도 되는 학생이었어요?
네. 당시에 이제 중학교 1학년이었고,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아이들이, 어른들이 당시에 혐오, 서로를 혐오하던 거를 그대로 배워서 본인들도 혐오를 하고 있고, 저도 이제 국어 선생님을 하면 결국 수능을 가르치게 될 텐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학생들이 조금 더 혐오하지 않고 다채로운 세상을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게 더 먼저 아닐까라는 생각에 이제 소셜벤처를 창업하게 됐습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우리 오지연 대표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군요. 우리가 성교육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지만 실제로 막상 성교육을 할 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혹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참 난감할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나다운의 그 교육이 필요한 것 같은데 현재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계신가요?
제가 아까 이제 잠깐 설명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어린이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놀이하고 게임을 중심으로 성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놀이와 게임.
네.
와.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친구들이 교육을 받을 때 그냥 놀고 있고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고 또 이렇게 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성인지감성에 대해서 논의하는 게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저희 콘텐츠의 차별점이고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홈페이지를 보면 어린이와 양육자를 더 나답게라고 슬로건처럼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왜 어린이와 양육자를 더 나답게라고 하셨는지요?
우선 저희가 나답게 만드는 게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냐면 세상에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를 성별로만 고정을 시켜서 남자니까 이래야 돼, 여자니까 이래야 돼 라는 것으로 가둬두는 것들을 조금 깨고 싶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나는 여자고 남자고 상관없이 나는 나다운 거야 라는 게 우리 사회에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 사회의 작은 시작점이라고 하면 가정일 거고 그 중에서도 이제 어린이들부터 시작을 하고 어린이들을 가르치려면 양육자분들도 같이 변해야 되고 하다 보니 저희 슬로건을 어린이와 양육자를 더 나답게 하는 콘텐츠를 만들자라고 해서 그런 슬로건을 만들게 됐습니다.
음, 그렇죠. 네. 아, 그래서 나답게 남자 여자가 아니라 사람.
네.
아, 좋습니다. 대표님, 우리가 요즘 최근에 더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성인지 감수성 막상 들으면 이게 무슨 뜻이지 하고 잘 모른단 말이에요.
네.
대표님께서 쉽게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정말 쉽게 설명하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자답게, 여자답게가 아니라 나다움을 인지하고 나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존중하고 배려하는 감수성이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조금 더 쉽게 설명하자면 저희가 친구들한테 얘들아 남자친구라고 해서 너는 남자애가 왜 이렇게 밥을 조금 먹어? 라는 이야기를 듣거나 혹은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넌 여자애가 왜 이렇게 조신하지 못해?
음, 음,
라는 말, 이런 말을 듣는 게 이제 이거는 아닌데?
음,
라고 생각하는 능력? 이걸 이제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그거는 틀린 말이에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아,
이런 것도 성인지 감수성 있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되게 쉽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나도 모르게 하는 남자의 역할, 여자의 역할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사람으로, 인간으로서 똑같이 적용해야 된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대표님께서 지금 우리나라 현재 성인지 감수성은 어느 정도의 수준이라고 좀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정량적으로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창업 초기에 비해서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라고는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창업 초기에 저희 성교육은 성인지 감수성을 포함하고 있는 성교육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게 뭔데?
네.
그걸 고객한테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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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거에 대해서는 굳이 따로 이야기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성인지 감수성의 단어의 뜻이라든지 아니면 이걸 이제 공무원들도 이걸 인사혁신처에서 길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나 여러 가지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측면에서 좀 성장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좀 드리면, 왜 성인지 감수성이 필요할까요?
일단은 저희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어린이들 최근에 기질 육아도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네. 기질 아, 기질 육아.
기질 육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의 기질에 따라서 아이들의 잠재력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 육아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사실 성인지 감수성이 없게 되면 아이들의 기질이나 잠재력을 계속해서 성별 고정관념에 가둬두게 되거든요.
네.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여자친구들이 되게 활발하고 운동신경이 뛰어날 수 있는데 여자이니까 좀 조용한 놀이를 시킨다거나 아니면은 남자친구도 섬세한 걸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밖에 나가서 좀 거친 놀이를 시킨다던가 하게 되면은 어른들의 그런 성고정관념 때문에 아이들의 이제 진로라든지 아이들이 펼칠 수 있는 잠재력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사회가 더 다채로워지기 위해서 성인지 감수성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아. 우리가 생각하는 다양성, 그 다양성에 성인지 감수성이 꼭 필요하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오 대표님, 이 일을 시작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저희 이제 3년 차 됐습니다.
아, 3년 차 됐어요? 그러면 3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아, 나 이 일하기 참 잘했어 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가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경우 그런 생각 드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성교육이라고 하면 거의 다 신체 지식을 생각하기 마련인데요. 저희는 성인지 감수성을 좀 중시하다 보니까 간혹 이런 수업을 굳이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기는 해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또 반면에 저희 교육이 너무나 필요하고 공감을 해주시는 경우가 되게 감사한데, 최근에 이제 어머니 한 분 작년에도 들어주셨고 올해도 또 들어주셨던 분이에요.
네.
그래서 전국에 있는 학생들이 다 나다운 성교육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동을 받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음. 아,
그래서 팀원들이 다 이렇게 눈물 한 방울 이렇게 또르르 흘렸던 <laughs> 네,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아, 그 어머니는 그러면 아이는 몇 학년 아이를 함께?
지금 저희 수업을 들었던 학생이 작년에 2학년, 올해 3학년이었고 동생이 이제 7살이어서 이제 동생도 같이 듣게 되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가 성교육을 어머니가 직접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대표님이 하고 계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육을 듣고 계신다는 것인 거죠.
네. 그쵸, 그쵸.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우리 전문가이신 대표님께 한번 여쭤볼 텐데요. 함께 해볼 수 있는, 혹은 우리가 실천해 볼 수 있는 성교육, 이런 거 팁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는 성교육이라고 해서 특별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없애자라는 건데요.
없애자. 특별하지 않다.
네, 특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유치원 학생들이 보는 동화책에도 위라든지 장이라든지 폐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생겼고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그쵸?
우리 몸의 신체 구조.
다 알고 있는데 그때 성기에 대해서 같이 알려주시면 되거든요.
아.
뭔가 성기에 대해서 또 조금 다르게 어떻게 가르쳐줄지 걱정하시는 게 아니라 몸에 대해서 눈, 코, 입, 귀 이런 거 가르치실 때 같이 음순, 음경 같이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거.
아, 네.
네, 그게 가장 중요해요.
다 보네요. 눈, 코, 입, 음수, 아니, 반대편에.
<laughs> 음경, 네.
공격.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럽네요.
네.
자, 이제 이 대표님께서 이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인데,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 한마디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일단 성교육에 대해서 아직도 되게 터부시하고 뭔가 성교육을 하면 성적인 호기심을 더 자극하지 않을까, 혹은 뭔가 성인지 감수성이 뭔가 우리 아이들한테 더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우리 아이들은 호기심이 분명히 있는 친구들이고 그 호기심을 풀어주지 않으면 더 나쁜 길로 찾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아이들한테 믿을 수 있는 어른이 되어야 하고, 아이들을 우리가 남자애, 여자애 이렇게 나누기보다 한 명 한 명 개성적인 사람으로서 바라봐주는 거를 우리가 어른들이 같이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결국은 어린아이가 행복해야 어른도 행복하고 그게 이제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자, 지금까지 어린이와 양육자를 더 나답게 꿈꾸고 있고 성교육 소셜벤처인 나다운의 오지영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네, 감사합니다.